네, 안녕하세요. 천재아카입니다. 오늘 이번에 할 챔프는 나르, 나르 할 거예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제가 일반 게임을 요번에 해서 적팀 top도 <laughs> 적팀 top도 나르인데, 아, 점화대 텔포인데 그래도 저는 일반 나르가 아닌 이제 분노조절 나르이기 때문에 충분히 적팀 나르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흥겨운 노래 하나 듣고 가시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? 나 한 명 맞췄었다. 이거 딱 분노 쳤죠? 이건 진짜로 한 명이 맞았다는 뜻이에요. 처음부터 딜량 일 등으로 시작하는구만. 딜량 일 등으로 시작. 덤벼 나르야. 이거 제가 이겨요. Q 한 대만! 아, 아쉽죠. 저긴 포션이 하나밖에 없고 저희는 세 개를 사왔습니다. 검이기 때문이죠. 맞았죠? 라인을 땡길까요? 적팀이 먼저 메가나르로 변할 것 같으니. 어휴, 도망가야 돼요. 도망가야 돼요. 여기서 평타 한 대. 하후! 아, 이 불쌍한 나르야. 우리 미니언, 우리 미니언 친구들을 무시하면 어떡해? 어? <laughs> 크. 나르 대 나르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일반 게임에서 이제 같은 챔피언 만났다고 무서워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간편하게 킬을 딸 수 있죠. 어, 집 가서 템은 저는 흠낫을 사올게요. 핑하나. 아이고, 노래가 계속 나오고 있었네요. 브금이 계속 나왔네. 라인이 별로 안 좋긴 한데 괜찮아요. 전 텔포 한 번 아꼈으니까. 이렇게 되면 이제 흡, 흡낫 대 이제 도란의 검. 흡낫이 누가 봐도 좀 괜찮아 보이죠? 어, 삼 렙 대 이 렙. 노점화 전멸이 같이 빠졌죠? 전멸도 없다. 이거 top에 노전멸이니까 이렇게 help me 여기다가는 이거 받고 위에다가는 핑화를 박죠. 저 나르 친구가 아마 좀 더 빨리 변할 텐데. 오, 무서워라.
어우, 부-, 부메랑이 서로 안 맞네요 이거. 이렇게 되면은 저는 이제 피흡을 하면서 이득을 보고 평타, 한타 이렇게 킬을 먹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이고 나르야, 어, 점화 들고 어, 텔라르한테 그렇게 지면 어떡하나? 어? 팀원들이 뭐라 좀 할 것 같은데 너한테. 응? <laughs> 아우 즐거워라. 아우 재밌어. 이거, 이거 라인 프리징 할게요. 이건 전 딜라르니까 더블유 선만 할 거고 씨에스만 이렇게 톡톡톡톡 때려 먹어주죠. 어, 이게 저희 라인이 아마 저가 라인이 밀릴 것 같은데 느낌이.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아, 아 뭐야, 변신하면서 왜 자동적으로 때려줘. 평타. 집 가면 빌지워터가 나왔죠? 얘 없어졌다 말해주시고, 이제는 아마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잼 부를 거예요. 이게 삼타 딜부터가 틀려요. 이제 저거 이 피해주시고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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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이렇게 또 한 번에 솔킬을. <laughs> 아우 불쌍해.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아 나르야. <laughs> 아 집에 오자마자 그렇게 죽으면 어떡해. 이거 먹고, 먹고 죽어야지. <laughs> 아, 아 아파. 이거를 먹고 이제 집으로. 아 불쌍하다. 그래도 어쩔 수 있습니까? 원래 이게 <coughs> 그, 그 이제 같은 캐릭끼리의 싸움은, 아이 던진다니 그러지 마. 어? 잘해보자 우리. 잘해보자 나르야. 어? 응? 잘해보자. 적팀 나서스 있잖아. 네, 나서스에, 나서스에 대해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. <laughs> 네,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예, 한 구백 넘는 스택에 나서스가 내려와서 <laughs> 아, 진짜 나서스란 나서스 챔프는 진짜 제가 웬만해서 진짜 왕귀원 챔프는 진짜 싫어하거든요. 맞다. 어, 나르 진짜, 아, 나르 이러면은 안 되는데. 나르 친구가 멘탈이 터져갖고. 그래도 이거 그냥 타워 밀지 마시고 이렇게 미니언만 맛있게 먹다 보면은 템이 잘 나오겠죠? 여기서 이속 빨라지시고 더블유 큐. 오, 맛있다 맛있어.
맛있다, 맛있어. 아, 적팀 나르가 이제 남탓 시전하죠. 아, 저런 거는 배우면 안 되는데 이제 제 시청자 여러분이 만약에 계신다면 저런 건 보지, 보고 배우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이번 판은 공속 이 점 오 나르를 갈 텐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르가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, 나서스가 아마 조금 잘 커, 잘 커서 서렌 같은 건 안 칠 것 같아요. 나서스가 크니까 더블유 선만 해주시고, 아마 저기 저 나르도 다시 이 top으로 오게 돼 있어요. 제가 알기론 분명히 top으로 오게 돼 있습니다. 돌 던지고 돌 짚고 이제 니달리를 좀 괴롭히러 가보죠. 빵야! <laughs> 어차피 공 쓸 데도 없는데 이런 데다 써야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피를 좀 덜 달고 정글몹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아예 그냥 프리징을 해버릴까요? 아예 프리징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. 어? 나르가 블루를 먹었네요. 아이, 이, 저 나르가 어디 가서 블루를 얻어먹고 왔대? 아니, 이 나르 안되겠어 이거. <laughs> 아, 그 우리 팀 그분 상태가 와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대단하십니다. 아, 이러, 이러면 너무 이거 너무 쉽잖아요. 제가 일부러 top을 안 밀고 있긴 한데 이건 가야죠? 아우, 아쉽다. 왔다 갔다 왔다 왔다. 아마테라스! 나도 삼 타! 삼 타! 아프지? 어? 내 삼 타가 평범한 삼 타인 줄 아느냐? 아, 이것 봐요. top이 나르, 나르가 다시 top으로 오죠? 그럼 저, 저희는 다시 이제 나르랑 놀러. <laughs> 이 친구 보고 싶었어. 내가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? 갑시다. 팔 렙 대 사 렙. 아, 뭐 결과는 안 봐도 뻔하죠. 공도 없는 친구한테. 후!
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후! 오! 오! 피 채워주시고 뒤에 거 던져서 먹어주시고. 아이고, 공이 쓸 일이 없네요 진짜. 공이. 예? 공이 진짜 쓸 일이 없어. 어? 아, 이렇게라도 써야지. 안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팀원들이 공 안 씀? 이러면은 아, 죄송해요, 궁 쿨이라서. 어, 칼선에 하기 전에 좀 많이 즐겨놓죠. 원래는 몰락검을 바로 갈라 했는데 하, 게임이 너무 잘 풀렸으니까 이거는 바로 이제 공속, 공속 이 점 오 나르로 공속 나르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딜나르보다는 공속 나르. 네, 제가 바로 그 분노조절 장애가 있습니다. 네, 제가 틱장애가 좀 있어서 시도 때도 없이 욕을 해도 이해 좀 <laughs> 해주시길 바랄게요. 빠밤빰빰. 우리 나르 먹고, 우리 나르 먹고 건강해져서 올라가야죠. 우리 나르 먹고 건강해져서 후! 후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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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나르. 어, 벌써 변했어. 우와, 뭔데 몇 대 때리니까 변했어 벌써. 우와, 여러분 진짜 분노 조절. 야, 이거 먹지마. 너가 이걸 왜 먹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가 이거 왜 먹어? 너가 이걸 왜 먹냐고. 야, 비켜. 여긴 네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. 가라. 가거라. 여기다가 와드를 하나 톡 박. 어, 밑에서 니달리께서. 오! 오! 오메! 오메, 깜짝이야. 이건 뒤에 이제 평타한테 촉 던져주시고
제압되었습니다.
Q 하나 딱 던져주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렇게 적팀에게 희망을 주면은 저희가 또 괜찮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분노를 조금씩 모아갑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마 이거를 막으러 올 텐데요.
학살 중
막으러 안 오면은 뭐 좋은 거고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여기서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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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내려가죠. 그리고 나르가 올라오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이렇게, 그리고 여기서 더블유, 큐 이렇게 변하기 전에 후드려 패면 됩니다. 아, 이거 정령에 이거, 이걸 저한테 준다는 걸 보아하니, 네, 제가 캐리할 거를 이제 다들 알고 있는, 알고 있나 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, 제가 저거 나를 저렇게 때려갖고, 네. 야, 근데 이거 좀 아프다. 너가 맞아줘라. 아, <laughs> 너무 좋아. 아. 또 글로벌 보드까지 주죠? 먹고 귀환 타면은 귀환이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. 또 여기서 다시 이제 템을 이렇게 핑와, 핑와 하나만 드시고 이걸로 이렇게 바꿔갖고 가면은 공속이 벌써 일 점 삼. 와, 와, 공속이 아주 그냥 나르야 안돼. 우와, 우와, 그 부족에 뭔 딜이야. 와, 그부 진짜 세다 여러분. 와, 진짜 멋있다. 오, 아파. <laughs> 아, 다리가 짧아요. <laughs> 다리가 짧어 우리 친구. <laughs> 아, 이거 아마테라스 너무 아프다. <laughs> 아마테라스. 아, 어씨, 뭐, 아, 어씨만 먹어도 이게 또 케이디에이가 그렇게 좋아지지 않습니까? 여기다가 이거 하나 박아주시고. 어이구, 그 와중에 bottom도 이겼네요. 아, 난 또 우리 팀이 진 줄 알았는데 bottom은 bottom 한, 한 라인은 져야지 재밌는데. 네, 이렇게 되면은 별로 막 그렇게 막 여기다 핑와 톡 평타 한 대만 더 톡 톡. 아, 아쉽죠 이러면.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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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아, <laughs> 아, 조금만 더, 네, 조금만 더 손가락이 빨랐다면. 아, 아쉽네요. <laughs> 아, 그래도 이렇게 이제 적팀한테 제압키를 주면서 희망을 주는 나우스가 뭐 엄청 잘 컸네요. 이거 아마테라스, 아마테라스. 와, 럭스 그 와중에 멋있었다. 오, 오, 안돼. 아, 에, 우리 팀이 너무 애들한테 고통을 주네요. 그러면 저희는 일부러 top을, 어? 도망가는 게 좋을걸 니달리야? 내가 좀 생각보다 세력 세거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호잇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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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레? 어, 제가 왜 도망갔죠? 아이고, 아파라.
아이고 아파. 아이고 아파. 아이고 아파. 어이구. 아. <laughs> 아이고 또 이렇게. 네 여러분, 제가 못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. 제가 못해서 죽은 게 아니라 이제 적 팀원을 도와주려고, 네, 적팀을 이렇게 킬을 줘서 이제 희망을 줘서 서렌이 나오게 하지 않겠다는 제 강한 의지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의지. 네, 이 의지를 이어받을 친구를 구하죠. 과연 제 의지를 이어받을 친구는 나서스냐, 아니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크, 럭스가 저희의 의지를 이어받았네요. 아유, 아지르까지, 아지르까지 우리의 이제 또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D의 의지, D의 의지, 네, 아니겠습니까? 좋다. 이렇게 게임 끌고 가자 우리. 또 이렇게 되면 적팀이 네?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또 서렌을 치지 않고 오랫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죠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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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빵이야, 빵이야. 아, 이거는 단점이 있다면 메가나르일 때 조금 좋지 않아요. 안돼. 아, 대폴로 쳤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뭐 여기다 핑와 하나 박아주시고, 여기에 사 번 박으시고, 블루가 있나 확인하고, 블루가 없네요. 또 블루가 없으면 또 그냥 라인을 이렇게 평타 평타. 맛있게 먹습니다. 맛있게 먹어요. 평타 평타. 아우, 내가 왜 타워를 밀라 하니? 타워 같은 거 여러분 게임 오래 하고 싶으시면은 밀면 안 돼요. 네? 타워가 밀리면 그만큼 적팀의 기세가 밀린다고 치기 때문에. 여기서 평타 Q Q Q 평타, 여기서 W 이렇게 팡. 어우, 이가 없었네요. 어우, 위험했어, 위험했어.
학살 중입니다.
돌 죽으러 가죠. 돌 죽고 도망. 어, 탑을 또 미네요. 적팀이 우리가 밀리는 만큼 밀리는 만큼 또 미루면은 이렇게까지 가고, 그 다음 템은 이제, 아, 다음 템은 뭐 가는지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, 어, 고민 중이긴 해요. 근데 트포는 공속이 너무 조그맣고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스택틱 가는 게 낫겠죠? 스택틱을 갑시다. 스택틱. 너의 스택틱, 나의 스택틱, 모두의 스택틱.
여기서 딱 보시면요, 아지를 빼고 하나 둘 셋. 저는 텔포가 없기 때문에 가지 않아요. 그리고 쟤네들이 저기서 저렇게 죽어야지 저희 게임을 오래 오래 합니다. 아, 순간 오레오 먹고 싶어갖고 오레오 말할 뻔했네. 이렇게 라인만 살짝살짝 밀어주시면 여기다가 받고, 아 진짜 분노조절장애 완전 심한데요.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변해? 왜 이렇게 빨리 변해? 공속은 또 왜 이렇게 빨라? 빵야. 여기서 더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제 일단은 정글만 이렇게 훔쳐 먹으면서 잘하시고, 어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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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넌 또 뭐야? 말이 싶어서 그래? <laughs> 그래서 평. <laughs> 아, 이렇게 이렇게 다들 물리치면 안 되는데.
마무리.
아, 마무리 대박. 아, 이거 써낸 나오겠다. 아, 나왔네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공속나르 이렇게 좋습니다. 나르 상대로도 또 이렇게 좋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수고하셨습니다.